어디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집에 안 들어와? 전화는 왜 안 받아? 지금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건데?
아, 오늘 친구 만난다고 했잖아. 여기 술집이 너무 시끄러워서 전화 온 줄도 몰랐어. 11시까지만 있다가 택시 타고 들어갈게.
11시? 나랑 했던 약속은 이제 신경 안 쓰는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술자리는 10시까지만 있으라고 했지? 남자들 늦게까지 몰려다니다 보면 사고치는 거 몰라?
알고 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고 한 놈은 미국에서 살다가 몇 년 만에 한국 들어왔어. 오늘만 봐줘. 11시 되면 칼같이 일어나서 택시 타고 들어갈게.
아니, 나는 택시 탄다는 말도 맘에 안 들어. 지금 그만 마시면 버스 타고 집에 올 수도 있잖아. 그거 한 시간 더 마셔서 뭘 어쩌려고? 택시비로 몇만 원 쓸 정도로 당신 용돈이 남아도는 거야?
여기서 용돈 이야기가 왜 나와? 내가 맨날 술 마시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 진짜 너무한다. 나도 가끔은 숨 좀 돌리고 살자.
그럼 나랑 같이 있을 때는 숨 막히다는 소리야? 그래서 밖에서 친구들이랑 늦게까지 술 마셔야 너가 좀 살 것 같니? 잔말 말고 집에서 쫓겨나기 싫으면 지금 당장 들어와.
아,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내가 애도 아니잖아. 알아서 사고 안 치고 놀 수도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너가 알아서 하긴 뭘 알아서 해. 진짜 까불다가 쫓겨나지 말고 빨리 들어와.
누나, 오늘 친구들이랑 정말 오랜만에 모이는 거란 말이야. 딱 11시까지만 있다가 갈게.
지금 안 오면 현관 비밀번호 바꿀 테니까 아예 들어오지 마.
아, 진짜 너무한다.
너무한 건 내가 아니라 약속 안 지키는 너가 너무하지. 저는 4살 연하 남편과 결혼해서 살고 있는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남편이 대학생 때 저는 이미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연애를 꽤 오래 한 편인데 항상 제가 주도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남편이 취업 준비를 할 때는 저한테 용돈까지 받고 있었고 결혼한 이후로도 제가 훨씬 직급이 높고 연봉도 높아요. 이미 혼인신고하기 전에 청약으로 아파트를 한 채 장만한 상태라서 남편은 말 그대로 몸만 들어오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저를 정말 좋아하셨고 항상 제 말이 맞다 하시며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작년부터 갑자기 직장 그만두고 사업을 하고 싶다며 노래를 부르더니 올해 초 진짜로 사표를 내고 사무실을 차렸어요. 문제는 그 뒤로 남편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언제 들어와? 벌써 밤 10시가 넘었는데 하루 종일 연락도 없고.
일하느라 바쁘다고 했잖아. 내일까지 서류 맞춰서 입찰 넣어야 돼. 오늘 사무실에서 잘 거니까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잠은 집에서 자야지. 일이 바빠도 사무실에서 먹고 자면 돼? 저녁은 먹었어?
아까 직원들 퇴근시키면서 같이 저녁 먹고 보냈어. 걱정하지 마.
또 저녁 먹으면서 한잔한 거 아니야?
안 마셨어.
거짓말하는 거 다 알아. 너 회사에서 늦게 퇴근하고 자고 올 때마다 거기서 혼자 소주 마시잖아. 저녁 먹으면서도 한잔하고 지금도 혼자 마시고 있지? 술 마시면서 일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술 취한 상태로 어떻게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어?
진짜 안 마셨다고 잔소리 좀 그만해.
안 마셨어? 그러면 전화해서 확인시켜줘봐. 술을 마셔놓고 맨날 거짓말을 하니까 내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그만 좀 하라고. 너가 시키면 무조건 내가 말을 들어야 해? 제발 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뭐야, 너 취했어? 지금 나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숨 막혀서 못 살겠어. 누나가 내 생각 많이 해주고 옛날부터 잘 챙겨주는 건 정말 고마운데 제발 적당히 좀 하라고. 나도 34살 먹었고 어디 가면 적은 나이 아니니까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나한테 이런 소리하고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아무리 봐도 많이 취한 것 같으니까 내일 다시 이야기해. 괜히 실수하지 말고 너도 일찍 집에 들어와서 잠이나 자.
에휴, 내가 말을 말자.
제 말이라면 껌뻑 죽는 시늉이라도 했던 남편이었는데 갑자기 달라진 태도에 놀랐습니다. 어렵게 시작한 사업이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았고 겨우 반년 만에 직원도 6명으로 늘더라고요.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는 버는 돈도 저보다 적으니까 제 눈치를 엄청 보더니 이젠 자기가 사장이고 돈도 많이 번다는 이유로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심지어 항상 제 편이었던 시어머니마저 자기 아들한테 잔소리 좀 그만하라며 저를 나무라셨죠. 저는 대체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영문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은 아예 사무실에 캠핑용 간이 침대를 가져다 놓고 거기에서 먹고 자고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고 저와 대화도 하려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된 거야? 오늘 벌써 일주일째잖아. 집에는 이제 안 들어올 생각인 거야?
어차피 너가 쫓아낸다면서. 쫓겨날 집에 뭐하러 들어가? 나도 이제 돈 있고 나 혼자 살 집 정도는 내 힘으로 구해서 살게. 각자 신경 쓰지 말자.
그게 뭔 소리야? 너 지금 나랑 이혼하자는 얘기야?
우리 둘 사이에 아이도 없고 앞으로도 가질 생각 없잖아. 그냥 이혼하고 각자 알아서 살자.
여기서 아이 얘기가 왜 나와? 결혼하기 전에 너도 합의한 부분이잖아.
누나 나이가 있으니까 못 낳겠다 싶었던 거지. 아, 몰라. 이젠 이런 대화도 지치고 너무 힘들어. 더 이상 싸우면서 맘졸이며 살고 싶지 않아. 여기서 끝내자, 그만.
이제 사업해서 먹고 살만하니까 이혼하자는 거야? 매일 집에 안 들어오더니 다른 여자 생겼니?
여자는 무슨 여자야. 나 그런 성격 아닌 거 알잖아. 더 이상 누나랑 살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그만하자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이제 와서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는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진짜 누나랑 살면서 맘 편하게 지낸 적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을 한 건지 혼나려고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나는 전부 너를 걱정해서 하는 소리였지. 술 적게 먹어라, 일찍 집에 들어와라. 이런 말 정도는 아내로서 할 수 있잖아.
아내로서 하는 말이 아니었다고 생각해. 완전히 나를 무시하고 내가 하는 말은 제대로 들어보려 한 적도 없잖아. 결혼하고 나서 제대로 된 대화를 한 적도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살 거라면 이혼하는 게 낫지.
너가 나한테 이래도 된다고 생각해? 예전에 너가 아무것도 아닐 때부터 내가 다 뒷바라지 해줬잖아.
그 점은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이혼할 때도 누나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줄게. 위자료를 달라면 줄 거고 지금 가진 재산에서 내 몫을 달라고 하지도 않을 거야. 그냥 이혼만 해줘. 난 더 이상 누나랑 살지 못할 것 같아.
웃기지 마. 이제 돈 좀 버니까 내가 필요 없어졌니?
그런 게 아니라는 건 누나도 알잖아. 나 진짜 힘들어서 더는 못하겠어. 친구들 한번 마음대로 못 만나고 이 나이에 통금 시간 있는 건 나밖에 없다고. 그동안 우리 엄마도 누나가 주는 용돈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다 큰 자식이 쩔쩔 매고 사는데 속이 얼마나 상하셨겠냐? 서로를 위해 여기까지만 하자. 그럼 서류 준비되는 대로 부를 테니까 누나도 알아서 준비할 거 있으면 해. 진짜 여기까지만 하자.
남편은 한순간에 이혼을 선언했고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당해버렸어요. 진짜로 재산 분할도 원하지 않았고 저한테 위자료까지 주겠다 하더군요. 따로 알아봤더니 정말 다른 여자가 생긴 것도 아니었고 회사 근처에 작은 방을 얻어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까지 제게서 등 돌린 상태에서 더 할 수 있는 것이 없더라고요. 저는 남부럽지 않게 잘 살아보려고 한 건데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10년을 넘게 만난 사람과 갑자기 헤어지니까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 감이 오질 않네요. 좋은 집에서 혼자 살고 돈을 많이 벌고 여유 있게 살고 있지만 하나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너무 지난 시간이 후회스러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